대한민국 회원제 골프장 평가 일 위. 아, 죽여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 위 했고요. 과연 이십사 년도에도 일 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포라이즌 예쁘다. 가든 코스 시작합니다.
어휴, 이거 왼쪽 떨어졌는데 그냥 갖다.
왼쪽. 샷. 아, 네, 일 번 코스고요. 일 번부터 오르막이 쭉 펼쳐집니다. 쭉 펼쳐지고 드라이버 한 이백삼십, 사십 치시면 한 백이십 정도 남습니다. 지금 앞바람이 좀 불고 있어서 고려해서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역시 페어웨이 상태 너무 좋고요. 진짜 기분 좋게 칠 수 있습니다. 백십칠 미터인데 앞바람이 불어서 두 번으로 백이십오 미터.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몇 미터예요?
어, 육십오, 칠십?
칠십, 칠십, 칠십. 야, 오, 붙었다. 오, 나이스.
어,
야, 진짜, 진짜, 진짜 관리 잘 됐습니다.
어, 저기 저 발, 발경도 좀 봐줘야 돼. 잘 치긴 잘 쳤는데
오, 이 정도면 아주 잘 친 거예요?
방법이 없습니다.
한 텐의 컵. 오, 많이 본 줄 알았는데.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네.
아이고, 너무 쉬워가지고. <laughs>
자, 꽃이잖아, 아이고.
계속 많이 보네.
그러니까 좀 약했으면 들어갔는데.
어, 괜찮아. 벙커 앞에.
아, 살았네요. 네, 스트레이트 쭉. 두 번째 홀이고요. 파오, 긴 파오라 요 정도 아까 한 백십, 이십 정도 쳤는데 문제 없습니다. 잘 쳤습니다. 좀 짧아서 아마 어프로치 남았을 것 같습니다. 파오
난 벌써 들었네.
세컨 칠 때 잘 안 보이고요. 여기까지 쳐야 서드 편한데 세컨은 저, 저기 보이는 V자 쪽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시면 되고 진짜 페어웨이 좋습니다.
나 저쪽 빵 해가지고.
저는 드라이버 미스, util 미스, 세 번째 util만 좀 잘 맞아서 다행히 그린 주변까지 왔습니다.
짧아요.
없어?
그린이 오버됐나 봐야 될까요?
들어갔나?
오! 없어요. 뭐 됐어?
네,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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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파오, 파! 나이스! 구파!
아우, 넘어갔네.
잘 맞았는데 너무 오른쪽이다.
아, 오른쪽으로 조금, 이거네요.
네, 이거는 위험해요, 위험해.
좀 갔겠다.
오른쪽으로.
조금 갔겠어.
아우, 다행이다.
어, 이거, 뭔가 또,
네, 세이브네요, 세이브.
미스샷이 났지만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Good shot. Beauty. Nice fairway. Good shot.
저기,
Good. 오, 핀발.
자, nice.
오, nice. 감사합니다.
한 컵. 아따, 세게 쳤는데, 으쌰.
오케이, 한 컵.
오케이. 그렇지. 세게 좋았고, 세게 좋았고, 아유야, 거기서,
아이고, 약해.
아!
거기서 브레이크 걸리네.
야, 버디 잡기 힘드네.
어, 어, 버티. 아이고, 나도 그래. 응?
라인을 넣고 쳐야겠네. 아. 이게 이십 년 된 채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잭시오.
예, 근데 너, 너무 잘 치셔.
잭시오. 그죠? 십 년 동안 필드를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너무 잘 치셔.
잭시오.
자, 정미선 씨 다음에 만납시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올라가세요.
홍마.
수고하세요.
네.
쓰리 스타인가? 투 스타네. 트윈 스타. 어, 홍마. 타이틀리스트. 클리브랜드. 티에스알, 티에스알.
싫어요.
네. 돌아!
이천십구 년 전에 F
안 도네요. 홀이 굉장히 예쁩니다. 파쓰리요. 대부분 좀 깁니다. 몇 미터인가요?
백사십이에요.
백사십이요?
네.
드라이버 쳐야지. 드라이버 치세요, 드라이버. 오, 핀발.
나이스.
어우, nice on. 오, 훌륭했습니다.
버디 찬스.
오, 좋았어요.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어우, 조금만 더 가면 좋은데 아쉽네요. 파쓰리. 넓네요. 그린이 굉장히 넓습니다.
내리막이.
버디 찬스. 오, 오, 아, nice par.
아하.
이번엔 또 반대쪽.
나이스.
제피로스 진짜 진짜 얇거든요. 정말 좋아요. 앞팀 없어요.
아예?
네.
어.
Wow, good shot.
오잘공.
오잘공은 아까 나왔고.
비슷하게 맞았다, 오늘도.
그냥 삼백 몇 미터라고요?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
아우, 샤. 아, 그래도, 그래도 좋았어.
잘 맞았습니다.
오, 이번에 엄청.
왼손을 살짝 꾹 눌러서 치십시오. 땅에. Top ball 안 치게. 샷! 잘 굴러갑니다. 지금 십팔 홀 끝나고 또 나인 홀 또 돌고 있는데 아주 쌩쌩합니다.
네, 쌩쌩합니다.
저는 죽겠습니다. <laughs> 구십팔이라서 그러면은 컨트롤
여기는 몇 메타 정도 되죠?
부드럽게.
음.
좋아요.
짧은 거 아니야?
오, nice.
오르막 퍼시네요. 그러면?
그래서 오른쪽.
내리막 퍼신가?
내리막 버시죠.
오르막 퍼.
그린 내리막.
오, good shot. 오, nice. 잘 쳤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너무 셌어요.
식스. 그래서, 간다.
여기 아니네.
좋았어.
오,
Nice par. 좋았어. 오우, 세상에 소리 갖고 가네.
Nice 파.
Nice par.
네, 여러분, 스미스 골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치세요.
오, good.
당신보다 더 많이 남았잖아.
최고로 잘 쳤습니다. 오, 아하이. 어우, 벙커 안 받았어요. 오르막 쭉 이렇게 있고요. 페어웨이 꽤 크고 한 이백육십 미터 쳐서 여기까지 왔고 한 이백 남았습니다. 저기 V자 홈 포인트
거의 약간 V자, 약간 왼쪽인데 거의 V자.
거의 V자. 그러면 저기 나무 하나 보고 fade를 걸어보겠습니다.
아하이.
아, 유틸리티가 가끔 이런 실수가 나오는데 좀 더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샷! Good shot! 어서 오십시오.
공간 얼마나 있을까요?
오 미터. 근데 스타트 부분 약간 내리막이.
팔십 미터라서 오십육 도 풀스윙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십육 도 세게 치면 당겨질 줄 알았는데 당겨지진 않았고요. 과연 팔십 미터나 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파파이브 홀이고요. 이렇게 해서 second two on try 할 때, 오, second two on try 할 때 잘 안 보이는데 참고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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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짧으면 왼쪽에 벙커가 있고요. 오른쪽엔 벙커가 없으니 오른쪽으로 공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좋았어.
어우, nice approach.
속도 좋고, 발짝이 뭐,
약해요, 약해요.
너무 약하네.
허, 내리막인데 이게 안 먹나?
멋있게.
Nice 파.
Nice.
Nice 퍼팅.
구파.
똥똥 소리 다 듣겠네, 여기는.
Nice. 네요.
칠 번 갈 거예요.
육 번 끝났고요. 칠 번으로 갑니다. 생각보다 빨끈하네요.
중간에서 잘 안 보여. 어머. 직원이 전화번호 나오고.
Wow. Beauty. 백팔 미터 백핀이라 백팔 미터면 사십팔로 풀스윙 치겠습니다. 빨개졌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칠 번 홀 파 사고요. 쭉 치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벙커가 도사리고 있고, 어, 완전 장타자들은 물에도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삼백 미터 이상 쳐야 빠질 것 같고요. 여기 왼쪽 언덕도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 티샷은 왼쪽으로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 페어웨이 러프 경계선 확실하죠. 하, 페어웨이 상태 정말 좋고요. 하, 예쁩니다. 두 분 다 워터 해저드에 빠졌습니다. 어허, 좋아요. Nice on.
오, nice on.
어우, 좋아요. Nice on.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아우,
어?
정말 안 들어가네.
약간 내리막인데. 한 번 더 하지?
아, 오케이. 오, nice.
오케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나무 맞았습니다.
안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나왔어요.
안 나갔어요.
안으로 나왔어요.
내가 그렇게 나쁜 짓을 안 하고 사니까.
백삼십사 미터. 앞핀이잖아요, 그죠?
예, 앞핀.
어우, 좋아요.
조금 왼쪽.
Nice.
Nice on, 잘 친다.
감사합니다.
우리 애들 잘 친다.
약해요.
어우, 그리고 좀 좋아. 아이고, 좀, 그냥,
야, 힘이 약하네.
에이.
파플레이어네, 파플레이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얼굴 한번 내밀어 보세요.
응?
엄마 얼굴. 그래. <laughs> 오!
Good shot.
아, 드론 안 나오고 스트레이트. 문제 없죠?
네, 잘 갔습니다.
어우, 잘 맞았습니다. Wow!
아, good shot.
Beauty.
Nice.
약간 열려 맞아가지고 깎여 맞아가지고 거리 손해를 좀 봤습니다. 약이요.
짧아, 짧아.
좀 짧아요.
이 여기 약하네.
엄마도 오케이, 엄마도 오케이.
아,
오케이 줬어요, 아까.
감사합니다. 지금은 nice 파인데.
네, 파요.
파, 파. Nice 파. 음, nice 파.
어, 너무 좋아. 아, 올파네, 올파.
올파네.
올파입니다, 올파. 아, 아, 버디를 하나 못 잡아가지고. 올파했습니다.
클린.